안녕하세요. 아로낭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오픈마켓에서 구입하는 바람에 조금 늦게 도착한 아이패드 프로 m4 십삼 인치입니다. 실버 이오육 기가 와이파이 모델. 본체 아래에는 설명서, 또 그 아래에는 보증서, 그리고 가장 아래에는 충전기와 케이블. 케이블은 우분 디자인으로 제작된 씨투씨 케이블이고요. 충전기는 타입씨 이십 와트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특이점이라면 애플 로고 스티커가 이번엔 없네요. 이렇게 쓱 잡아 떼주면 아이패드 본체가 보이고요. 그렇게 패드를 꺼내서 딱 잡는 순간 바로 느껴지는 두 가지, 진짜 얇다 그리고 가볍다. 그리고 나서 본능적으로 어디 까진 곳은 없는지 초기 불량 체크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 살펴보다 충전 단자를 보면서 패드 두께가 정말 얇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요. 전면에 조명을 비춰보다가 베젤 쪽에 카메라를 비롯해서 뭔가 많이 있구나 하면서 또 살펴보게 됩니다. 이렇게 외관상 특별한 문제가 없음에 안도하면서 전원 버튼을 켜고 간단한 초기 설정을 시작하는데요. 자, 이쯤에서 함께 구입한 매직 키보드도 언박싱을 해봅니다. 아이패드 컬러와 깔맞춤 화이트로 구입을 했고요. 키보드 사이에 끼워져 있는 설명서를 이렇게 꺼냅니다. 그리고 역시나 외관상 이상 없는지 불량 확인부터 하는데, 참고로 전세대 매직키보드 힌지 부분은 실리콘 마감으로 힌지 외부 전체를 덮었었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오염에 상당히 취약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알루미늄만으로 마감이 되면서 디자인적으로도 보기 좋아졌고 내구성 측면에서도 향상이 된 것 같습니다. 다만 다른 외부 마감 재질은 전세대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스크래치나 오염에 취약할 수밖에 없겠다 싶은데, 그래서 저는 제품 받자마자 보호필름부터 부착했습니다. 펄이 살짝 들어간 무광 필름인데요. 힌지 부분에도 부착할 수 있도록 나왔네요. 힌지가 알루미늄이긴 하지만 접었다 폈다 할 때 바닥에 바로 닿는 부분이라 아무래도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닥 쪽은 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생으로 쓰면 오염이 상당하죠. 이런 보호필름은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부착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외관상 좀 아쉬운 부분이라면 이 엣지 부분 모서리 쪽 마감이 좀 날카로운 편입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좀 주의하셔야겠어요. 기타 기능 키열이 추가된 건 다들 아실 테고, 트랙패드도 전세대 대비 많이 커졌고요. 키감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소리도 좀 작아진 느낌이 들고요. 키보드를 통한 아이패드 충전도 삼십오 와트까지 지원되면서 전세대보다 더 빨라졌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십삼 인치 노트북 싱크패드 엑스원 나노와 비교해보면 이런데요. 확실히 전세대에 비하면 신형 매직 키보드가 좀 더 노트북스러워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형 매직키보드 십삼 인치 앞뒤로 보호 필름을 부착한 상태에서 실측 무게는 육백팔십칠 그램입니다. 여기에 아이패드 프로까지 추가한 무게는 약 일 점 이칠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요. 십삼 인치 노트북 중에 가장 가볍다는 싱크패드 엑스원 나노와 비교해서도 이제는 무게가 가벼운 노트북 수준까지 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직키보드 며칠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이라면 아이패드를 최대 각도로 눕히고 화면 터치를 하면 키보드 바닥 쪽이 보시는 것처럼 좀 덜렁거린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최대 각도로 사용할 때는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키보드 백라이트 같은 경우 수동으로 on off는 안 되고요. 주변이 어둡다 싶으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는데 백라이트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일반 키보드, 하드웨어 키보드, 키보드 밝기 여기에 들어가셔서 밝기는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m4 십삼 인치 잡는 순간 느껴지는 얇고 가벼운 것 외에 보는 순간 놀라게 되는 것 바로 디스플레이인데요. 어딘가 모르게 선명해진 느낌, 마치 프린트된 종이를 붙여놓은 느낌이 들 정도로 색 표현력부터 해서 모든 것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특히 영상을 볼 때 지난 삼 년 동안 사용했던 아이패드 프로 m1 십이 점 구 인치와 차이가 바로 느껴질 정도로 명암 표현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무엇보다 이젠 blooming 현상도 없고 화면 가장자리로 보이던 테두리도 안 보이고 letterbox도 완전 블랙으로 떨어진다는 점, 그래서 디스플레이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아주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flickering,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피더블유엠 사백팔십 헤르츠입니다. 민감하신 분들은 장시간 사용 시 눈시림 또는 눈이 뻑뻑해진다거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쉬엄쉬엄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 그래서 다음 버전에서는 그 점만 보강하면 태블릿 최강의 디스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기타 좋았던 점이라면 배터리 옵션에서 배터리 성능 상태를 볼 수 있는 건데요. 아이폰과 똑같이 사이클 수도 보이고요. 근데 이런 옵션은 굳이 급차이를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M4 탑재 신형만 지원한다는 게 조금 아쉽죠. 또 개인적으로 괜찮다 생각하는 옵션은 디스플레이에 있는 고급 이 레퍼런스 모드라고 색상이 중요한 작업을 할 때 활용하면 괜찮습니다. 이젠 태블릿에서 이런 게 가능한 세상이 됐네요. 그리고 스피커는 M4 아이패드 프로의 성능은 비교한다는 게 사실 무의미할 정도입니다. 벤치마크 상으로만 봐도 스코어가 넘사벽이기 때문에 성능이 얼마나 좋으냐 이런 것보다는 이 높은 성능으로 무엇을 할까를 훨씬 더 많이 고민해야 하는 기기가 아닐까 싶어요.
태블릿 최고의 디스플레이, 태블릿 최고의 성능, 두말하면 잔소리고 문제는 결국 가격입니다. 제가 구입한 아이패드 프로 m4 십삼 인치 이오육 기가 와이파이 모델, 우리나라 정발 가격은 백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있는 중국에서는 이백십팔만 오천 원, 십팔만 육천 원이나 비싼데요. 다행히 오픈마켓을 뒤져 뒤져서 할인 가격으로 백구십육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매직키보드도 우리나라는 오십일만 구천 원, 중국은 오십삼만 원, 역시 할인 가격으로 사십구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애플케어 플러스도 우리나라는 이십오만 구천 원, 중국은 이십칠만 오천 원, 저는 할인 가격으로 이십이만 원에 계산해보면 아이패드, 매직키보드, 애플케어 플러스까지 총 이백육십칠만 원 든 셈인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패드와 매직키보드 중고 처분으로 오십팔만 원 정도 보정한 걸 고려하면 러프하게 총 이백십만 원에 이번 아이패드 프로 m4 신형으로 갈아탄 셈입니다. 오픈마켓 뒤지고 쓰던 아이패드 중고 처분하고 쥐어 짜고 짜도 이백만 원이 넘으니까 이 가격이면 노트북으로 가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물론 며칠 사용해보니까 제가 주로 사용하는 용도 포케이 영상 편집, 스크립트 작성, 웹서핑하면서 자료 찾고 하는 데는 정말 너무 만족스러워서 딱히 불만은 없어요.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정발하면 그나마 가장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아마도 대학생 할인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튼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성능은 뭐 최고니까요. 가급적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만족도를 좀 더 높이는 방법 아니겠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했는데요. 예전엔 솔직히 안 하고 그냥 썼었는데 이번 패드는 디스플레이가 아몰레드 일 세대잖아요. 혹시라도 번인이 오거나 할 수도 있고 또 두께가 얇다 보니까 뭐 물론 조심해서 사용하긴 하겠지만 아무튼 이번 패드는 왠지 조금 불안해서 가입을 했습니다. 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이패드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하면서 매직키보드나 애플 펜슬도 함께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공홈에서 한꺼번에 전부 구입하시면 같이 다 적용돼서 편하긴 한데 오픈마켓에서 따로 구입하시거나 하면 매직키보드나 애플 펜슬 같은 경우 아이패드 등록 후에 따로 등록을 해줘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원 앱에 들어가셔서 애플케어 플러스 관련해서 전화하기가 있는데 액세서리 추가 등록은 상담원 통화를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뭐 복잡하진 않습니다. 한 십 분 정도 통화해서 시리얼 넘버 알려주시고 하면 되니까요. 나중에 구입하시게 되면 잊지 말고 꼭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nano texture glass 옵션 관련해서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애플스토어에 한 번 더 다녀왔는데요. 기본적으로 색 표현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비교해 본 건데 보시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nano texture glass 옵션이 들어간 모델 같은 경우 암부 개조가 오히려 좋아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사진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정할 때는 장점이 될 수도 있겠다 싶은데 다만 정면이 아닌 다른 각도에서 보면 명암비가 떨어져 보이는, 쉽게 말해서 좀 뿌옇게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옵션은 본인의 사용 환경에 맞춰서 예를 들어 잡광이 많은 상황에서 사진 리뷰를 해야 한다거나 그런 어떤 사용 목적이 분명할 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광택용 천을 따로 줄 정도로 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애플 펜슬 좀 사용하면 스크래치 엄청 나는 거 아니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장기 사용 후기가 나와봐야 명확해지겠지만 그럴 가능성을 아주 배제하긴 어렵기 때문에 이 nano texture glass 옵션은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m4 십삼 인치 언박싱과 간단한 후기 말씀드렸는데요. 제품 자체로만 보면 흠잡을 게 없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정말 가장 완벽한 태블릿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가격도 그만큼 비쌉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단점 아닐까 싶고요. 저는 우선 디스플레이가 가장 좋았고 가벼워진 무게 때문에 휴대성이 좋아진 거, 이 두 가지가 제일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특히 디스플레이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볼 때 진짜 너무 좋아서 이제 이 정도 스펙의 디스플레이가 아니면 못 쓸 것 같다라는 느낌마저 드는데요. 그 비싼 태블릿으로 결국 유튜브 머신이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타고 가까운 마트나 편의점에 가지 말란 법은 또 없으니까요. 당대 최고 태블릿 디스플레이 어찌됐건 최대한 써먹는 게 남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곳은 중국 상해 와이탄인데요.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서 나가봤는데 강바람 맞을 때 시원한 게 너무 좋았는데 벌써부터 너무 더워서 올여름 걱정부터 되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